안녕하십니까. 오클랜드는 오늘 해가 쨍쨍 났다가 소나기가 쏟아지기도 하고 아주 변덕이 심한 날씨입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6도고 습도는 70%로 아주 높았습니다. 오클랜드 코로만델 와이카토의 새로운 폭우를 동반한 뇌우주의보가 오늘 밤 10시까지 발령됩니다. 최근 며칠 동안 내린 폭우로 인해서 이미 땅이 많이 젖어 있기 때문에 산사태가 쉽게 일어날 수 있다고 민방위 당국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클랜드의 경우 지반이 연약하고 점토질이 풍부한 토양에 가파른 경사가 많아서 비가 내릴 경우에 산사태가 나기 쉽습니다. 오클랜드에서는 오늘 95개 팀이 폭우로 피해를 입은 집을 조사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195채는 주거가 불가능한 빨간 스티커, 971채는 부분 진입이 금지되는 노란 스티커, 1807채는 주의하라는 흰색 스티커가 부착됐습니다. 폭우 피해로 인한 보험 청구는 지금까지 15,000건을 넘어섰습니다. 정부는 이번 폭우로 인한 재해가 뉴질랜드 역사상 가장 큰 기상재해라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 남쪽 후누아 레인지 지역은 오늘 오후부터 내일 오전 6시까지 폭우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혹시 건물 피해에 대한 조사가 필요한 분은 전화 0800 222 200번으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쓰레기 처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험에 가입한 경우 먼저 보험회사에 연락해서 폐기물 처리 절차를 확인해야 됩니다. 이 경우 쓰레기통을 받아서 쓰레기를 처리하면 됩니다. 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경우는 오클랜드 시청에서 제공하는 시설물을 이용하면 됩니다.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시설에 쓰레기를 가져가서 무료로 버릴 수 있습니다. 쓰레기를 가져가기 전에 역시 0800 222 200번으로 전화해서 버릴 수 있는 시간을 확인해야 됩니다. 쓰레기를 시설로 가져갈 수 없는 경우 0800 222 200번으로 전화해서 알리고 오클랜드 시청에서 쓰레기를 수거할 수 있도록 의논하면 됩니다. 오늘 밤 10시까지 오클랜드, 그레이트 베리어 아일랜드, 와이카토, 코로만델 반도를 포함한 북섬 대부분 지역에 심한 뇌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클랜드의 비상사태는 내일까지 유지되고 노슬랜드의 비상사태는 해제됐습니다. 오클랜드 전역의 학교는 오늘부터 다시 문을 열었지만 일부 학교는 다음 주부터 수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오클랜드와 코로만델 그리고 노슬랜드의 일부 주요 도로는 전체 또는 일부 통행이 금지된 상태입니다. 오클랜드의 대중교통은 대부분 횟수를 줄여서 운행하고 있습니다.
와이카토의 공중보건당국은 모든 해변, 호수, 개울, 강이 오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레크레이션에 적합하지 않다는 특별 적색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마누카우 헤드의 산사태로 부서진 일부 집은 오늘 제거 작업에 들어간 가운데 추가 산사태의 위험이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우리 한국 교민들 중에도 농장이 씻겨 나가거나 집이 침수되는 피해를 입은 분들이 있습니다. 찰스 국왕은 오클랜드의 폭우로 목숨을 잃은 사람들의 가족에게 애도를 표하고 피해를 입은 시민들에게 깊은 위로를 보낸다고 말했습니다. 저희 Happy World TV 프로그램은 유튜브 Happy World Korean TV를 치시거나 구독을 누르시고 구독하시면 됩니다. 폭우 속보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